1722번째입니다. 경찰차가 따라오는 소리. 세상엔 좋아할 것도 싫어할 것도 무궁무진한가. 좋아하는 건 걸로 끝나지만 싫어하는 건 그리 간단히 끝나는 게 아니다. 특히 경찰차가 따라오면 애는 오면 애이지. 아, 이거 네, 오면 애입니다. 오면 애는 사이렌 소리. 다시 세이브를 하고. 살아오면서 손에 꼽을 정도지만 경찰차 사이렌 소리에 철렁했던 적이 있다. 당연 섰던 적도 있고. 사람이 죄짓고는 못 산단 말, 사이렌 소리 들어보면 안다. 세상엔 좋아할 것도 싫어할 것도 무궁무진한가. 좋아하는 건 걸로 끝나지만 싫어하는 건 그리 간단히 끝나는 게 아니다. 특히 경찰차가 따라오면 내는 사이렌 소린.